XHORSE XS 시리즈 스마트키는 최신 기술이 접목된 제품으로 다양한 차량에 호환이 가능하여 편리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영어 버전으로 제공되어 사용자 가이드가 명확하고 이해하기 쉬우며 견고한 디자인과 뛰어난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작고 컴팩트한 사이즈로 휴대가 간편하며 뛰어난 반응 속도로 스마트키 기능을 빠르게 실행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 리뷰에서도 성능과 사용성 면에서 높은 만족도를 보여주며 자동차 키 교체나 추가가 필요한 분들에게 최적의 선택지입니다. 신뢰할 수 있는 브랜드 XHORSE의 제품으로 차량 보안과 편리성을 동시에 강화할 수 있습니다. 삼성 갤럭시 탭 A9 플러스 11인치 용 분리형 블루투스 키보드 케이스입니다. 키보드는 터치패드가 탑재되어 있어 편리한 조작이 가능하며 색상 변화 효과가 매우 세련되어 시각적인 만족감도 뛰어납니다. 방수, 충격 방지, 드롭 저항 기능으로 탭을 안전하게 보호하며 먼지 유입도 최소화해 제품 내구성을 높였습니다. TPU 소재로 적당한 유연성과 내구성을 갖췄으며 노트북처럼 활용 가능한 11인치 크기로 업무나 학습 환경에서 최적의 사용감을 제공합니다. 사용자의 후기를 반영해 편리함과 디자인, 제품 보호 기능을 모두 갖춘 실용적인 키보드 케이스입니다.